엘피지에이에서 무려 칠십이 승을 하고요. 칠십이 승을 하고 일 등에서 삼 위까지 기록까지 우승과 모두 합치면 백오십 몇 번을 한 선수가 있어요. 그 선수가 아니카 소렌스탐이거든요. 이 아니카 소렌스탐은 거의 십 년 넘게 아마 군림을 했을 거예요. 그리고 입스가 전혀 없었던 거지. 이 선수의 스윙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. 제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. 스윙을 보셨죠? 이 선수의 스윙은요, 백스윙에서도 음, 뭐 힌지를 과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하늘을 바라본 거나 그런 모션도 전혀 없어요. 가장 기본적이게 그냥 음, 딱 스퀘어로 이렇게 들어올립니다. 편하게. 어. 자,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다운스윙에서 임팩트를 딱 하잖아요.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서버려요. 어. 근데 저는 이게 왜 그럴까 하면서 계속 진짜 제가 골프에 관련된 영상을 엄청 많이 찾아본 거야. 그 해답을 제가 찾은 거죠. 이 소렌스탐의 스윙은요, 다 필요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골프가 원천적으로 이 헤드의 원심력을 컨트롤하는 스포츠잖아요. 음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헤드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회전도 하는 거고, 응? 응? 회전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lagging이란 것도 하는 거고, 결국엔 하나의 원칙인 거예요. 원심력을 컨트롤하는 방식에 중점을 두면 아니카 소렌스탐 같은 스윙이 나오는 거야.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? 여기서 보세요. 원심력으로 공을 딱 때렸어. 헤드의 원심력으로 빵! 딱 때렸어요. 그럼 이 결과가 끝난 거거든. 음. 헤드의 원심력을 다뤄서 땅 쳤어요. 그러면 그 다음부터 몸을 막, 응? 막 허리 척추각을 유지하고 막 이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 원심력만 그냥 물 흐르듯이 슥 가게 놔둬버리면 게임이 끝나는 거였지. 그러니까 골프는 우리가 이 헤드의 원심력을 빠르게 하거나 정확하게 하거나 컨트롤하거나 이 세 가지를 잘했을 때, 음, 우리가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궁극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. 내가 이 헤드의 원심력만 잘 다룰 수 있다면 여러분은 최고의 골퍼가 될 수가 있습니다.